노래 듣구나.
아니 그런가.
어제 와가지고 입이 꼬였는데
네, 안녕하세요. 류하루입니다.
입이 꼬여 와가지고 최 대표 꼬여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누가? 아니, 그, 원래
사무실 문 다 끄고 막 문 잠그고 그러면서 막 가자고
형이 안 오니까 미안해서 그, 그 마음도 있네. 그래 집마다 내 일찍 내려갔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
응.
안 와가지고 뭐 어쩌고. 근데 쟤는 왔는데 우경이는 왔는데 나는 안 가고.
우경이? 우경이 누구야?
우경이 어?
우경이?
같이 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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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우경, 우경이는 더 모르잖아. 근데 모르는 애가 왔는데 <laughs> 형이 안 오니까 그러지.
그렇다고 뭐 어쩌고 얘기하더라고. 가족 어쩌고 얘기하더라고. 아이 진짜 쓸데없는 거. 음, 이럴 땐 가족이다 씨발.
원래 놀, 항상 그렇잖아. 놀 때는 가족이고, 어? 돈을 계산할 때는 철저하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돼.
아니 그래 하더라고. 술 취하면 가족이다. 술 취하면.
아니, 들어왔다 나갔다 하지 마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셔야 합니다. 껐다 나갔다 하지 마세요. 먼저 지금 아 날씨 너무 덥네요. 어제는 우리 저희들 회사 회식이었습니다. 다들 몸 건강 지키시고 오늘도 즐겁게 일하세요. 또 누, 와, 들어왔다 금방 나가노? <laughs> 그들이 너무하네. 아이 금방 나갈 거 왜 나가? 아 좋아요 눌리면은 구독이 될 건데 왜 안, 안 되지?
아 올라가자마자 씨발 뻗어서.
어제? 어 오늘 주식장 어떨까요? 어, 물어볼까요? 친구한테. 제 친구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오늘 장이 괜찮은지 아닌지.
여보세요?
어, 오늘 뭐 병원 가나? 어, 좀 장 보고 있나? 오늘 장, 오늘 장 어떨 것 같아?
어?
오늘 장 어때?
장이 어떠냐고?
어,
아침에 구 퍼센트 하나 먹고
어, 구 퍼센트. 야, 돈 벌었네.
구 퍼센트 먹고 팔아버리고 내가 파니까 상한가 들어가대?
어, 어,
뭐 들어간 건 들어간 거고.
응,
그리고 잠깐만, 열 시 팔 분, 열 시 팔 분에 사갖고 지금 올라가고 있다.
어, 응. 지금 올라가고 있다고 뭐 샀는데?
한번 봐봐라, 내가 어떤 거 사는지. 씨엠지 제약.
씨엠지 제약.
어, 남바라 불러줄까?
아니, 씨엠지 제약. 야, 근데 중요한 거는,
네 컴퓨터 없잖아, 지금 옆에.
어, 지금 실시간 내 지금, 시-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쳐 들어오지도 않나 와.
내 보고 있는데?
지금 들어가 봐라, 실시간 하고 있다.
제목이 미안합니다, 아이가.
아니,
아이가, 아이가.
참, 내 진짜 엉뚱한 거 들어가고 있니, 진짜.
아, 나는 왜 맨날 내 거 휴대폰 잘못됐나? 왜 안 되지?
와, 지금,
실시간.
니, 지금 실시간 하고 있는데.
실시간에 니 없는데? 아, 돌아버리겠네, 씨.
어.
뭐 어떻게 해야 보는 건데? 내가 니 걸 안 볼 리가 있나? 맨날 보고 좋아요 누르는 놈이.
아닌데, 좋아요 별로 숫자가 많이 안 오르더라. 야, 근데 아까 뭐라고?
실시간 금요일 업무시작 이거 맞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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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들어가, 어, 들어가라, 빨리.
어, 어. 어, 들어왔다. 아까 그러니까 내 거 주식 뭐?
어? 아까 주식 이름 뭐라고?
내 거?
어, 뭐 샀다?
씨엠지.
씨엔디를 사랍니다. 씨엔디.
에? 뭔 소리고?
목소리 들리지? 씨엔디라고?
어, 씨엠지.
씨엠엠. 어, 씨엠지 안 보이네. 수- 영어로?
영어로? 어, 영어로 씨엠지. 어, 영어로 C.
하이테크.
어.
하이테크.
제약. 어. 제약.
제약?
어.
C, 영어로 C. 영어로 C, M, G, 씨엠지, 아, 씨엠지 제약. 칠 퍼센트 지금 먹고 있네.
지금 당연히 먹지, 지선아.
어? 어?
뭐 당연히, 당연히 먹지.
지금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지금 사면 되나?
지금 사 퍼센트에 잡았거든.
어.
사 퍼센트에 잡아갖고, 너하고 통화 중에서 잡아가고, 지금 팔 퍼센트, 팔 퍼센트, 구 퍼센트 떴네.
잠시만.
방금 너하고 통화하면서 구 퍼센트 떴네.
팔, 지금 육 퍼센트인데?
어?
육 퍼센트인데?
육 퍼센트 뒤에 거, 일 분 전 거.
어.
삼천팔십 떴네.
그뭐 이거 몇 프로까지 이거 보노?
모르지, 나야.
어, 어제 파,
선이 닿으면 파이는 거니까.
아씨.
야, 이씨, 이걸 방송으로 내보내면 있잖아.
왜? 재밌잖, 재밌잖아.
아, 맞나?
어,
이것도 재밌는 거가.
어, 어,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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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아, 그거 보고 있어봐라면 내가 왜 샀고 언제 파는지 금방 배울 거야.
네, 언제, 언제, 언제 팔 건데?
아, 니 지금 컴퓨터로 보고 있나?
팔, 지금, 아니, 내 핸드폰을 보고 있다. 빨리.
그 핸드폰에 보면 이십일 선은 해놨지, 거기 이십일.
몰라.
아, 그러면 이십일 선 닿으면 판다.
이십일 선이 어, 얼만데? 이십일 선이 얼마냐고, 지금.
어?
이십일 선이 얼마에 측정되어 있는데?
이십일 이동평균선.
그래, 얼마, 얼마에 잡혔냐고, 지금. 금액 봐라고. 어?
이십일 선 금액이 어딨어? 그런, 지금 그런, 그런 건 없지.
야, 이십일 선 다, 다 금액 있잖아, 그래.
진행 중이잖아.
그러니까,
진행 중에 닿으면 된다고, 판다고.
그래, 다- 그러니까, 다이는 금액이 얼마, 얼마 잡혔냐고.
지금, 그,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지금 선의 위치는 삼 퍼센트고,
삼포가 얼마냐고, 그래.
삼 퍼센트가 삼 점 구공.
어.
지금, 지금 가격은 오 점 오, 오 점 육삼이네.
씨발, 그게 아니고.
어.
네가 지금 이십일 선이 네 마지, 그 선이 닿으면 판다며.
어.
그 닿이는 파는 금액이 얼마냐고.
그거 모른다고. 언제 다닐지 모르잖아, 지금 선이.
음, 네 한,
다이에 파는데 안 다니니까 안 팔고 있다.
야, 오 퍼센트 금액이 얼마냐?
어?
오 퍼센트 선이 얼마냐고.
오 퍼센트?
아니, 오 퍼센트가 얼마냐고.
아, 내, 내, 내가 산 금액이 오 퍼센트?
응.
어, 보자. 사 점 칠육에 샀으니까 십 퍼센트 보면 되죠. 아, 한참 넘어가네. 잠깐만. 어, 삼천백.
삼천백? 삼천백이면 되네.
아니, 삼천백에 더 올라가야 된다고. 지금 모니터 상에서는 삼천백까지밖에 안 보여주거든, 지금.
음, 삼천백오십, 백오십.
너하고 통화하면서 나 한 번 때렸네. 삼천팔십.
그렇지.
어.
내가 삼, 나 삼, 삼천십오 원에 내가 샀거든.
얼마?
삼천십오 원에 샀다고.
십오? 십오 원?
어.
잠깐만요.
보자. 몇 번째 신호에 당기고. 첫 번째, 어, 첫 번째, 두 번째 신호에 샀네. 괜찮다, 이거.
나쁘지 않게 샀다.
어, 어, 두 번째 신호에 잡았다.
그래.
두 번째 신호에.
어. 음. 방송하고 하니까 좋지. 야, 니 차트 거 보여줘봐. 방송, 니 핸드폰에.
내 차트를 보여주라고.
아, 안 되네. 안 되네. 아, 이거 차트를 보여주려면 어떡하지?
나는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어서 너한테 보여줄 수 없어.
음,
네 휴대폰에야 뭐 영상 통화하면 보일 수는 있겠지만.
음, 그렇지.
안 해. 차트 공개 안 해. 왜 그래?
음, 알겠어. 오늘, 오늘 돈 벌어라.
어, 야.
응.
이게 재밌었는데.
어떤 거?
지금 number two, number two.
남은 돈 뭐야?
오늘 주식 전체에서 서열 두 번째 거.
잘, 들,
에이치와이디씨. 와.
잘 들으셨죠? 오늘 재밌었답니다.
잘 들으셨죠? 깔끔하게 묶고 팔아.
음, 깔끔하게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아니, 이거 한 팔 퍼센트 먹었을걸?
팔 퍼센트.
만 팔천 원에 사갖고 만 구천오백오십 원에 팔았네.
음, 음, 잘했네. 나중에 봐요.
다음 이, 이거 보고 있다.
음.